아, 여기 연남동 최고의 노래 강사가 있다고 들었는데. 어, 뭔 소리야? 어? 이분인가?
어이, 샵 돌아있지? 철허 천허.
<laughs> 저기,
왜 거기서 내리지? 어이, 청씨 안에 계세요?
저기요.
안에 계세요? 어이, 뭐 하는 거야 지금?
저기요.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수업 중이니까 방해하지 마세요.
어?
자, 다시 가보자. 자, 잘 들어. 유비, 관우, 장비.
도와주세요.
어이, 어이, 뭐 하는 거야? 계속 뭐 도와달래. 아, 예.
저기 이분 그만 괴롭히고,
예, 괴롭히는 아닌 게 아니라 수업 중이라고.
예, 저희 인터뷰 좀 해주시면 안 돼요?
인터뷰?
예.
인터뷰라고?
어, 이, 이거 인터뷰 해주시면 진짜 저희 구독자들도 굉장히 많이 보거든요.
어이.
그래서 홍보 많이 될 거예요.
어, 그래?
예.
마침 나도 뭐 홍보할 게 좀 있어.
아, 학원 홍보요?
어, 아무튼 뭐가 있어.
어, 들어가시죠, 그럼.
어, 가자고. 우리 강당으로 가자.
예. 예.
어, 떠들어야 되니까.
예.
강의실 안에서 그 김치 꺼내서 드시지 마세요. 어이.
<laughs> 왜 뒤돌아보고 계시죠?
아니, 오늘 뭐 좀 자신 있거든. 야, 이거는 꼭 내보내주세요.
아, 그 검은 팬티 입은 거예요?
뭐가요?
어, 검은색이 비치는데?
아, 망샤. 레이스 입어가지고 티 많이 안 날 텐데.
아, 예.
두껍지 않은 걸로. 명자씨! 그 김치 드시지 말라니까 냄새 안 빠진다고.
아니, 어머니들 그냥 식사하게 놔두세요, 그냥.
명자씨, 명작생 식사하러 오셨어요? 내가 십 년지기라 내가 봐드리는 겁니다.
몇, 십 년 됐다고요?
예, 아니 안 늘어.
거기,
내 실력, 실력이 안 늘어.
왜요?
그냥 놀러 오는 거야.
혹시 홍남이 형님 좋아해서 오는 거 아니에요?
솔직히 말하면은 밀당을 하기는 해.
네.
그래야 계속 뭔가 실말에 어이?
어,
기대를 갖고 계속 끊지.
아까 그 쌍열번 맞으신 분은 초급반이에요?
어이. 아, 그 친구는 내가 강사로 키우려 해.
네. 아, 여기 빠져나가고 싶어 하는 것 같던데.
에이. 근데 내가 아, 계속 강사가 될 수 있다라는 그걸로 한 몇 년간 버티고 이제 강사고!
예. 잠깐만요. 지금 뭐라고 한 거예요?
에이? 예?
지금 뭐라고 한 거예요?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까 그 학원 홍보하고 싶다고 했잖아요.
예.
예, 그 홍보.
아, 학원 홍보할 필요는 없어요.
아, 그래요? 연배가 있으신 분들은.
강사고!
네.
에이.
그 자꾸 재채기를 이상하게 하시네.
제 취향이 아니고 시켜 먹은 거야.
아, 그래요?
뜨거워서 강사고! 강사고!
어, 이상한데.
어이.
혹시 성악도 가능하신 거예요?
아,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성악 베이스예요. 도지여서 수하소 사. 에이,
오, 발성이 장난 아니시네.
에이.
혹시 요즘 노래도 성악으로 부를 수 있나요?
오, 저는 뭐 동요도 그냥 불러버려. 하기향아 뚜루루뚜루 귀여운 뚜루뚜루.
혹시 요즘에 즐겨 듣는 노래 있나요?
어, 있죠. 나는 요즘 유튜브에서 그 노래가 제일 좋더라.
어, 어떤 노래? 어떤 노래요?
나라 나라 따따다따.
유튜브 많이 보시네.
유튜브죠. 아니 저, 저 프리미엄 아니라 가지고 광고 담아 힘들어.
오. 예.
에이.
광고 많이 나와서 좀 힘들겠어요.
짜증나.
예.
대신에 저는 그 그랑삼국 있잖아요, 게임.
예. 예. 예.
그 광고를 참 잘 만들었더라고. 에이, 그 끝까지 다 봐.
아. 아, 그, 그랑삼국이요?
에이. 예.
오, 오늘 좀 이상하시네.
아, 아니, 아니에요.
예?
아무것도 아닙니다.
어, 유독 그걸 좋아하시는 이유가 뭐예요?
에이. 아이, 여기까지.
혹시 이 학원 혼자 운영하시는 거예요?
예. 아니, 사실은 예전에 동업자들 몇 명 있었거든.
아, 누구요?
누구, 아, 말 안 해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아, 그 친구들 다 그냥 운영한다 그래서 불렀더만 힘들더라고.
어떤 분들이랑 같이 하나요? 어, 예.
다 내보내고. 참 사람 관계라는 게 힘듭니다.
그쵸, 그쵸.
아, 진짜 그 그랑삼국에 나오는 장수들처럼 서로 좀 그 도움이 되고, 아이 그럼 얼마나 좋아.
예.
아이 다 힘이 돼.
진짜 왜 자꾸, 왜 자꾸 그랑삼국을 자꾸 얘기하는지 왜 그러시는 거예요?
예? 뭐가요? 에이, 궁금하세요?
예.
예. 이번에 제작 지원을 좀 받았습니다. 그랑삼국 정말 이번에 많은 이벤트, 역대급 이벤트들 준비가 돼 있거든요.
예. 예. 예.
어, 해도 돼요?
나는 고음 내려고 이것까지 해봤다 하는 거 있어요, 진짜?
예. 아니 제가 얼마 전에 영상을 하나 봤는데 어떤 친구가 막 싸우고 있었거든.
예, 예. 예, 예.
근데 경찰들이 와서 말렸고, 근데 그때까지 놔라!
어,
이 정도였거든요.
예.
놔!
<laughs> 설마, 설마.
놔라! 들어봐. 옥타브가 놔라! 이 정도였는데 바로 그냥 그 경찰들이 제압하려고 테이저건을 대니까 아!
예. 예. 예.
아! 아! 여기까지 올라가더라. 여기까지. 그 내가 저거다.
<laughs> 예. 예.
인터넷 바로 주문했거든.
혹시 가요대전 같은 것도 참석하나요?
저리 가.
어?
어디다 대고 가요대전 나 안 쳐줘.
어, 그럼 어떤 거 쳐주나요?
저는 적벽대전.
적벽대전이요?
예, 이번 그랑삼국 적벽대전 업데이트 될 것.
제발 그만 좀 해요, 진짜.
왜?
아니, 너무 광고성이잖아요, 지금.
태양씨, 사무실 월세 안 낼 거야?
예. 그러니까 그 적, 적벽대전이 어떻게 이루어지는데요?
메꿔야 될 거 아니야? 예. 적벽대전이, 자, 자세한 설명은 링크로 통해서 가시면 알 수 있습니다.
예. 어우,
그랑삼국 화이팅! 에이.
진짜 궁금하네요.
그러죠?
그 마음에 드는 여성을 유혹하는 방법이 있을까요?
최대한 타이트한 바지를 입어요.
예.
제가 노래방에서 어이, 그 왔다 갔다 할 때 포인트거든요.
예.
그때 어필하지 못하면은 여성의 마음을 뺏기 힘듭니다.
예.
테이블을 최대한 안쪽으로 당겨.
예. 예. 예.
좁게 의자와 테이블의 간격을 최대한 좁혀.
예. 그런 다음에 어떻게 지나가는지 한번 보여주실래요?
어이, 저 화장실 좀 다녀오겠습니다.
예. 예.
죄송합니다.
어, 엉덩이 좋긴 좋네.
에이, 뭐 이런 느낌이죠?
오, 예.
에이, 예.
수업이 없는 날에는 혹시 뭐 하고?
어, 전, 저 나이가 있지만은 게임 참 좋아해요.
예. 오, 게임 좋아하시는구나.
어이, 그리고 그 참 해작 게임 있죠.
어떤 게임 좋아하세요? 아, 뭔데요?
그랑삼국. 어이, 아 이거는 무과금으로도 잘하면 즐길 수가 있습니다. 음, 음.
예, 그 광고 그만하시고요.
예.
노래나 가르쳐 주시죠.
대현씨, 이렇게 비협조적으로 나올 거야?
예. 예?
아니, 돈 들어오면 안 받을 거야?
예, 좀 더 광고하시죠.
어이, 그러죠?
예.
어이, 정말 그 그래픽이 너무 깔끔해.
아, 그래요?
음, 이게 그림인가 아니 실사인가?
일러스트가 완전 화려하다면서요?
어이, 너무 화려하죠?
예, 일 주년 보상도 엄청나다 들었는데.
어이, 그렇습니다. 여러가지 예, 이벤트들 준비되어 있으니까 자, 잘 들으세요.
예.
상세 설명에 바로 링크도 달리니까 거기 타고 들어가면은 우리 그랑삼국 일 주년 이벤트 관련해서 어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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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정도면은 만족하실 것 같으니까 이제 노래 가르쳐 주세요.
음, 어이, 만족하시죠?
예.
어이. 반갑습니다.
어.
음, 전국에 계신 나 노래 너무 잘하고 싶어 정말 열정으로 가득하신 분들도 에이, 오랜만이죠? 그렇습니다. 정말 좋은 기회 삼아서 나몰라 패밀리 핫쇼라는 채널에서 제 수업을 하게 됐습니다. 음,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울 노래는 바로 악동 도지식의 다 잃었소. 자, 처음에는 남들 코인 할게 나는 더 열심히 일했네. 여긴 어떤 감정 같죠? 약간은 무시해줘야 돼. 나는 나는 나다.
어.
남 무덤덤하게.
무덤덤하게.
그리고 창법은 비음 팔 개, 그리고 목에서 나오는 성대로 이십 갈게요.
예.
남, 남, 코 여는 거거든, 비성으로. 남들 코인 할게. 때도 때가 아니야.
예.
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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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쬐.
예.
시옷이 어디가? 뒤로 가.
예.
쬐. 이거든.
예.
남들 코인 할 쬐. 나는 더 열심히 일했네는 소처럼 가야 돼. 소야. 소처럼 무직하게 가는 거거든.
예. 어떻게?
자, 남들 코인 할 때 무덤덤.
예.
여기서는 소로가 나는 더 열심히 일했네. 소처럼 일하겠다는 강한 의지죠. 그냥 소야.
예.
네. 자, 여기까지 되겠죠. 한번 가봅시다. 남들 코인 할 때.
난데 가을 났대.
그렇죠. 오고 있다. 나는 더 열심히 일했네.
나는 다이어트를 했네.
너무 좋았어요.
어, 그래요?
어이. 코인으로 영수 철수, 돈 복사해서 퇴사했다네.
예, 어떤 감정이에요, 이건?
코인으로 영수 철수, 돈 복사해서 퇴사했다네.
긴가민가죠?
아, 마지막이에요.
그러니까 긴가민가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하죠? 고개를 절리죠 하죠. 코인으로 영수 철수, 돈 복사해. 복사도 복사가 부럼이 좀 있어. 설사창법. 설사 들어가. 빼기 전에 부글부글이거든. 어이, 부글, 어이, 설사 하면은 부글부글, 속에 부글부글 거리잖아.
아. 어.
꾸악 거리죠.
네.
어이, 꾸악 창법이에요.
네.
코인으로 영수 철수, 돈 복사해서 제사했다니. 어이, 아시겠어요?
저 이거 노래 들어봤는데 이렇게 안 부르셨던데.
자, 설명을 이렇게 해야 나중에 무대에서 딱 빠지는 거야.
아.
자, 태희 한번 해봐.
코인으로 영수철수 돈 복사해서 퇴사했다니.
어이, 어이, 뭐 한 삼십 퍼센트 됐어요.
아, 감사합니다.
그래도 빠른 거야. 어, 빠른 거야.
네.
어.
예, 예.
자, 갈게요. 다음 거 갈게요. 아직 안 늦었단 친구 새끼 한마디.
예.
이거 뭘까?
어.
이거는 과거형이거든. 아직 안 늦었단 친구. 이것만 없었어도.
예.
이것만 없었어도.
가장 중요한 복선이네.
그러죠. 복선이죠.
네.
새끼가 제일 오늘 포인트는 새끼야. 이걸 맛있게 해줘야 해요.
어. 아, 한번 보여주세요.
새끼 아니야.
예.
새끼야.
예.
새끼야. 여의야. 새끼.
쉑.
아직 안 늦, 조언이야. 아직 안 늦었단. 과거 세상에 이 새끼 말만 없었어.
네.
친구 새끼 한마디야. 한, 한마디를 담백하게 간다고.
그렇게 안 부른 것 같던데. 예.
한마디에. 요거 담백하게. 한마디에.
한마디.
됐지, let's go.
한마디예요, 한마디예요?
한마디에.
한마디.
디에야, 디에.
어, 한마디.
그렇지. 자, let's go.
아직 안 늦었다 지금 예, 한마디.
단.
예.
자, 화성에 꼭 간다는 도지 아버지. 도지 아버지. 여기는 그냥 무난하게 가면 돼요. 비음만 기억하면 돼요. 화성에 꼭 간다는 도지 아버지야. 지혜야.
손이 끝 간다는 그지 아버지.
지혜야. 지가 거의 지혜처럼 들려야 돼. 지혜. 지혜.
지혜, 지혜.
지혜. 그렇지. 이런 식으로 가면 지금까지 반죽했어. 시멘트 반죽했어.
예.
여기서 제대로 공구리 때리는 거거든. 단단해지는 거야. 바로 들어갔지. 요거는 순수함과 순수와 모험이야. 플러스 도박도 있다.
예.
사실 도박도 좀 있다. 바로 들어가지. 그러니까 순수하게 가야 돼.
어.
여기서 눈을 살짝 위로 뜨면 상상이야.
예.
난 집에 갈 줄 알았거든. 어이, 아시겠죠? 거든. 요것도 중요합니다.
오. 예.
항상 끝 음절이 중요해.
예, 그거는 등이에요, 덩이에요, 두엉이에요?
어이. 두.
예.
응이야.
아, 두엉.
그렇거든, 등. 자, 할게요. 바로 들어갔지. 난 집에 그럴 줄 알았거든.
위, 위.
어이, 나쁘지 않았어.
어, 좋았죠?
어이, 나쁘지 않았어. 좀 빠르게 갈게요.
네.
자, 이제는 거의 달릴 거야.
네.
아직도 그때가 생생해.
생생이에요? 셍셍이에요?
생이에요.
셍이요?
생이에요.
셍.
표기만 할 뿐. 자, 순수하게 할게요. 아직도 그때가 생생해.
예.
해야, 해야. 아직도 그때가 생생해.
예.
요거는 한번 해보세요.
아직도 그때가 생생해.
뭐 하시는 거예요? 비음을 다 뺐네 지금?
어, 아, 아, 아직도 그때가 생생해.
그렇죠? 그렇죠? 너무 이쁘죠 소리가?
예.
무서울 게 없었던 코린이었던 나를 후회죠.
음.
코린이 왜 코린이가 됐을까?
음. 음.
후회가 들어가야 됩니다. 근데 후회가 너무 많이 들어가면은 맛이 없죠. 왜? 후회는 여기서 다 할 거거든.
아.
여기서 다 내려놓을 거거든.
예, 이제 모으는 거구나.
전조야, 전조. 그냥 여기서 그냥 깔아주는 거거든.
아.
밑바탕 베이스를 스테이지 무대 깔듯이.
아, 예.
무서울 게 없었던 코린이었던 나를. 를 어떻게 항상 말하죠? 를 어떻게 발음할까요?
를이에요? 러을이에요?
럴이죠. 어, 정확히 이제 많이 배우셨어?
러, 예, 이제 러을.
르, 어, 러를.
무서울 게 없었던 고린이었던 나르어를.
그렇죠! 그거를 조금씩 빨라지면 돼. 자, 무서울 게 없었던 코린이었던 나를.
어.
나는 그 자연스러워.
르어를.
그렇죠. 다시 갈게요.
어. 무서울 게 없었던 고린이었던 나르어를.
어이, 지금은 너무 의식해서 르, 어, 르 하지 마.
예.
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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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르.
르어를.
그걸 빨리 하다 보면 돼. 요거 에너지를 간다 그러면 이십, 어이, 사십, 어이, 육십, 어이, 백.
응. 아. 음. 음.
어이, 힘 조절할 수 있겠지. 너무 쉽죠?
예.
어이, 자, 할게요. 쪽박차게 한, 쪽박차게 한, 쪽박차게 한. 어이, 봤죠?
예.
손가락으로 하면서 해.
어, 근데 그 원본에선 그렇게 안 불러?
아, 그러니까, 아! 일로 와. 나와.
예?
다시 나오라고.
저 한번 봐주면 안 돼요, 좀?
나오라고.
너무 무서운데?
아까 헬프맨, 아까 헬프맨 당하는 거 봤죠?
예.
자, 를, 를 해봐. 르를.
네.
어떻게 울리지? 네 소리가 들리죠?
예.
그렇죠? 그 소리를 기억해!
예, 알겠습니다.
자, 해봐. 무서울 게 없었던 코린이었던 나를.
무서울 게 없었던 거린이었던 나를.
다시.
거린이었던 나를.
르를! 아! 어이! 자했지?
예.
아시겠어요? 아시겠냐고?
이제 알 것 같아요.
들어가. 쪽박차게 한, 쪽박차게 한, 쪽박차게 한. 내도 다 잃었어.
들리죠? 오, 이게 들릴랑 말랑 들릴랑 말랑 창법이거든요.
예.
이게 너무 작은 차이지만은 어, 이게 사람 마음 흔들어 놓는 거거든.
예. 예.
이게 또 다르소. 어이.
오.
그렇죠. 이게 근데 음악이 깔리면 거의 안 들리다시피 할 거야.
예.
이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 예.
여기서 이 노래가 잘 된 이유는 울음!
예. 예.
진짜로 그동안 힘들었던 거.
예.
어이, 뭐 연인과 싸워서 사기 당했어.
예.
돈 잃은 거 다 여기다 품어.
오. 요거는 호흡이 많이 들어가네요.
에이, 이거는 공기 팔십, 감정 이십.
어, 공팔.
태환씨 울어봐요. 오, 좋아하네. 어이, 어이, 아니 다시 다시 다시. 아니, 태환씨는 태환씨 하나만 잘하네. 응. 어이, 나와야겠다.
아니, 아니, 알았어, 알았어.
어이, 태환씨.
예, 예. 예.
어, 태환씨.
아니, 죄송합니다. 아니, 저도 공백이었나요, 지금?
배, 아니, 그게 아니죠. 공기 백이, 아니 감정 백이야. 그러니까 음은 지켜줘야 돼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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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정확하잖아. 음이. 자, 이거는 그냥 편하게 갑니다.
예.
어릴 때 뭐하든 다 했어. 칼로로 뭐하든 뭐 다 했어. 대충 하시면 돼요. 예, 예, 예.
잠시만요. 저
왜요?
갑자기 힘드셔서 그만.
아니, 그런 건 아니고 이거는 대충 해도 된다고.
어, 갑자기 수업이 엄청 빨라지네요.
어, 예, 제가 항상 좀 막판이 힘이 좀 빠지긴 합니다.
예.
그래서 빨라지긴 하는데 그거는 좀 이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에이, 남들 코인할 때 나도 더 열심히 일했네. 코인으로 영수철조 돈 팍 해서 퇴사했더니 아직 안 늦었단 친구 쉽게 한마디. 화성에 꼭 간다는 도지 아버지 바로 들어가지. 난 집회 갈 줄 알았거든. 어이, 아직도 그때가 싱싱해. 무서울 게 없었던 코린이었던 나를 쪽박차게 한 쪽박차게 한 쪽박차게 한 내 또 다르소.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다르소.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어이, 흘러. 얼자 모아둔 돈 다 잃었어. 한 번 더 똑같이 가. 카드론 받은 모두 다 잃었어.
제일 중요한 거 이거 아까 안 가르쳐준 건데 자기 느낌으로 살리면 돼. 절규다. 에이!